안녕하세요. 한국전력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한국전력이 또 한 번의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까지도 지금 굉장히 좋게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만 더 우리 집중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더 키워가셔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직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매도를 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매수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왕 매수하는 것도 최대한 물량도 싸게 잡으실 수 있는 가격대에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먼저 제가 한국전력 주주분들한테 제가 이게 39,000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그래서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좋다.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도 마찬가지요. 한국전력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계속해서 두꺼운 매물을 지금 지나가야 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늘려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영상은요, 참고로 제가 10월 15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란 듯이 지금 또 시원하게 상승을 잘 해주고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최대한 우리가 수익을 뽑으려면 서로서로 좋아요 버튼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주봉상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거래량이 들어오다 보니 뭐가 생기냐? 매물이라는 게 꼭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물대 구간에 주가가 갇혀 있을 때는요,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주분들? 자, 제가 일봉상에서의 매물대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잖아요. 이럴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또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잘 보시면은 39,000원일 때입니다. 지금 한국전력이 6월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생각보다 꽤 두꺼운 매물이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제가 35,000원과 38,000원이다라고 잡았었는데, 이거 참고로 영상은요, 제가 8월 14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35,000원의 가격과 38,000원의 가격대에서 제가 영상 촬영을 하고 나서부터 어때요? 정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보였었던 거죠. 결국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집중을 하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한국전력 같은 종목을 계속해서 잡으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했었던 얘기는 꼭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전력에서 또 하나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건 바로 6월에 들어왔었던 요놈의 거래량이 바로 제가 매집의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추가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전력은 어때요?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하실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한국전력의 가장 중요한 수급입니다. 지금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9월 17일부터 10월 17일까지 한 달간만 따졌을 때도 외국인들이 지금 수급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무려 600만 주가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데 한국전력은요, 8월 1일부터 지금까지, 자, 여기 단위를 1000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무려 1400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물량을 지금 쥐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한국전력은 주주분들 이런 식으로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질 때 이미 물량이 다 매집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한국전력이 매도에 대한 포인트가 나오려면 결국은 외국인들의 물량이 튀어나와야 된다라는 얘기겠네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60분 봉상으로 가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건데요. 이럴 때는요, 분명히 지금 추세가 상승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눌림 조정이 꼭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 타이밍을 지금 잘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냥 무작정 뭐 고점에서 따라가도 되나요 라고 하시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예요. 얘가 어차피 눌렸다가 또 상승을 할 건데 눌렸을 때 싸게 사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전력 주주분들한테도 최대한으로 지금은 물량을 꽉꽉 쥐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항상 기회가 왔을 때는 물량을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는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4459-6279니까요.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을 하셨으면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했었냐? 이런 식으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표시가 됩니다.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 그리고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도해도 좋다라는 타점인데 이렇게 또 매도 얼마에 해라 가격까지 정확하게 나오죠. 그리고 평상시에는 참고로 아무것도 뜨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한국전력이 정확하게 지금 언제죠? 10월 13일에 떴습니다. 그러면서 매수 타점 35,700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제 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또 한 번에 또 살짝 비중을 줄일 수 있는 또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4459-6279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한 번에 살짝 눌림 조정이 왔을 때는 최대한 싸게 사실 수 있도록 또 한 번에 매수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 미리 주말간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우리 구독자분들 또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전력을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까지 보는지 목표가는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그 전에 우리 한국전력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또 다른 종목들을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보여드리고 나서 한국전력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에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국전력 월봉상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항상 이런 두꺼운 매물대 안에 갇혀서 매매를 하실 때가 되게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럴 때는 정말 답답합니다. 흐름 자체가. 왜 그러냐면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다시 떨어져요. 그리고 또 잡으려고 하면은 또 어느샌가 또 올라가 버리고, 근데 막 시원하게 급등은 안 나오고. 그런데 언제부터 흐름이 바뀌냐면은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부터 완전히 얘기가 달라져요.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35,000원과 여기 38,000원 사이에서 재미없게 움직였는데 어때요? 결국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가 지금 움직임이 완전히 바뀌어버리잖아요. 이거 지금 다음 주에 훨씬 더 가볍게 올라가요. 이유가 뭐예요? 이제 지금 한국전력의 위에 매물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나마 있는 매물도요, 2016년, 2017년이에요. 근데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세요? 거래량이 없죠? 그래서 요럴 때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비슷하게 움직였었던 게 뭐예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로 앞에 매물이 없으니까 그냥 위로 쭉쭉 뽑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 주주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한국전력이 먹을 구간이 많다라는 점과, 그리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야지만 끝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단돈 100원이라도 정말 비싸게 우리 매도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다음 주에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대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또 비싸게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